닥터의 창입니다. 운동이나 영양제에 신경 쓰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 건강을 지키는데 가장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우리 몸의 리듬이 얼마나 규칙적으로 유지되느냐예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진료 때 꼭 강조하는 세 가지가 있죠. 바로 식사시간, 배변시간, 그리고 생리주기. 이 세 가지만 규칙적이어도 몸이 정말 많이 안정됩니다.
우리 몸은 이십사 시간 생체 리듬에 맞춰 움직입니다. 식사 시간이 일정하면 소화효소 분비, 위장 운동, 혈당 조절까지 예측 가능한 패턴으로 돌아가죠.
반대로 식사 시간이 들쑥날쑥하면 혈당이 불규칙하게 오르내리고 인슐린도 과하게 분비됩니다. 결국 과식, 폭식, 야식 같은 패턴으로 이어질 수 있고요.
그래서 대사증후군이나 역류성 식도염, 과민성 대장 같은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반면 일정한 시간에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가 줄고 소화가 훨씬 안정적이에요.
한의학적으로도 규칙적인 식사는 비위의 운화 기능을 지켜줘서 기혈 생성이 원활해집니다. 반대로 불규칙하게 먹으면 기혈이 흐트러지고 기운이 쉽게 허해지죠.
그리고 두 번째, 배변 시간입니다. 이건 단순한 변 보는 행위가 아니라 몸이 스스로 대사를 정리하고 독소를 배출하는 과정이에요.
특히 아침에 일정한 시간에 배변하는 사람들은 장의 연동운동이 아주 안정적입니다. 반대로 리듬이 없으면 변비와 설사가 반복될 수 있고요.
변비가 오래가면 독성 물질이 다시 흡수되거나 복부 팽만, 대장질환 같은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아침 식사 후 배변을 가장 좋다고 봐요. 위장이 들어오고 대장은 비워지는 리듬이 맞는 상태니까요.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생리주기입니다. 여성에게 생리는 단순한 월경이 아니라 몸 전체의 균형을 알려주는 중요한 신호예요.
주기가 일정하다는 건 호르몬, 자궁 난소 기능, 신진대사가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불규칙해지면 여러 질환의 신호일 수 있고요.
특히 임신 계획이 있거나 여성 질환을 예방하고 싶다면 생리주기가 규칙적인 게 정말 중요하죠.
한의학에서는 여성이 칠의 리듬을 산다고 보잖아요. 십사 세쯤 생리가 시작되고 사십구 세쯤 자연스럽게 멈추고요. 생리 불순이가 생리통은 기혈 흐름이 불안정하거나 한열 조습의 문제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결국 식사 시간, 배변 시간, 생리주기, 이 세 가지가 몸의 기본 리듬이에요. 이게 안정되면 장기 기능, 호르몬, 대사까지 전부 조화롭게 돌아갑니다.
반대로 이 리듬이 깨지면 각종 질환이 생길 조건이 마련되는 거죠. 그래서 식사 시간을 일정하게 하고 배변 리듬을 잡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생리주기가 불규칙하거나 생리통이 있다면 치료를 통해 정상적인 주기를 회복하는 게 좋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간단하지만 가장 강력한 방법. 바로 몸의 시간을 규칙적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오늘부터 꼭 기억하세요. 식사시간, 배변시간, 생리주기 세 가지 리듬만 잡아도 건강이 확 달라집니다. 닥터의 창이었습니다.